어서 오세요. 어디 봅시다. 어, 어서 오세요. 소리 잘 들려? 아이고. 좋아. 우리 지난 시간에 수업하던 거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럴 때, 음, 좋아요. 어서 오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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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인데 그래프 그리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보냐면은 그냥 x랑 y랑 더해서 삼 되는 숫자 찾는다라고 생각하세요. 더해서 삼이 된대. 그러면 봐봐. 영일 때 삼. 그리고 정수값을 쭉 대입해 주세요. 일일 때 이, 이일 때 일, 삼일 때 영, 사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사, 마이너스 이일 때 오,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래프가 이렇게 쭉 그려지네. 음, 사실은 얘는 뭐라고 말해도 되냐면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요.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더해서 삼이 되는 그래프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래프예요. 라고 말해도 된다. 알겠어요? 음. 합이 삼인 값들의 모임이야. 이 그래프가. 그쵸? 음. 그 다음에 곱해서 이 되는 애. 곱해서 이 되는 애가 사실은 뭐다? y는 x분의 이예요. 그치? x분의 이 유리함수 그래프인데 유리함수 그래프로 안 써있고 이렇게 써있으면은 오잉 이게 뭐야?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럴 때 뭐야? 일일 때 이, 이일 때 일. 그 다음에 이거 봐봐. 유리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곱이 일정한 그래프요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 게 왜 그러냐면은 잘 봐. 곱이 이니까 곱이 이니까 음, 곱이 항상 일정해야 돼. 그러면은 x가 두 배가 돼. 어떤 값. 그러면 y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 반으로 줄는 거야. 됐어요? 응. x, y 있을 때 곱이 일정해. 이든 삼이든 사든 뭐든 상관없어. x가 두 배가 되면 y는 반, y가 두 배가 되면 x가 반. 이렇게 된다. 그래서 그래프 그릴 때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일, 그 다음에 이거 두 배가 두 배일 때 반, 그 다음에 요거 두 배, 팔일 때 요거의 반, 반의 반, 그 다음에 반이면 여기 두 배 가고 반의 반 해서 그래프, 아이고 요렇게 분수함수 그래프 요렇게 그려주면 된다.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여도 마찬가지지? 이, 마이너스 이, 일, 반일 때 두 배, 반의 반일 때 요렇게 반일 때 두 배, 팔일 때 또 반의 반, 칠, 팔 이렇게 그려진다. 됐어요? 자, 그럴 때 봐봐. 연립방정식의 해는 위의 식과 아래식 두 개 그래프 그려서 두 그래프의 교점이죠. 교점이에요. 교점이 누구랑 누구 나와? 교점이 누구랑 누구 나와요? 교점이 얘 나오네. 얘하고 얘가 교점이네. 그쵸? 음. 그럴 때 교점을 써주면 돼. 얘의 근은 뭐다? 그러면 이렇게 묶어갖고 x는 이일 때 y는 일 하고 x가 일일 때 y는 일 이렇게 두 개를 써주면 돼요. 자, 그래도 되고 좌표로 써도 돼. 근을 써라. 그러면 이 콤마 일하고 일 콤마 이요. 요 교점의 좌표 두 개를 써주면 된다. 됐어요? 자, 이번에 한번 이 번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laughs> 여기다 인사를 하면 어떡해, 준이야. <laughs> 카톡에 인사하지 말고요. 음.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 번. 이 번 그래프 한번 볼게요. 이 번은 조금 커. 십오 분의, 에, 에, x분의 십오 그래프가 있어서 그래요. 음. 자, 볼게. 자, 그러면은 더해서 팔 되는 수 그래프, 더해서 팔 되는 그래프 아예 외워놓으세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팔인데 요 위에 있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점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어떤 특징이 있다? 얘네들을 더하면 합이 일정하다. 합이 뭘로 일정하다? 바로 이게 합이 얘로 일정해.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합이 마이너스, 아니, 합이 y절편이 되는 점들의 모임이에요. 맞아요? 따라서 그리세요. 음.
좋아. 자, 그러면 볼게요. 음. 그러니까 합이 y절편이 되는 값들의 모임이 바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그래프의 특징이다. 숨은 뜻이에요. 좋아. 이번에는 그러면 곱해서 십오 되는 애. 곱해서 십오 되는 애가 결국은 뭐다? 유리함수예요. 유리함수. y는 x분의 십오. 일일 때 십오. 아이고, 십오 여기 없네. 자, 그 다음에 삼일 때 오. 오일 때 삼. 십오일 때 일. 음, 그래서 삼일 때니까 음, 오니까 십 가면은 일 점 오네요. 음. 항상 두, 두 배야. 아이고, 여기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음, 십일 대 일 점 오. 음, 그래프 잘 못 그렸네요. 자, 따라서 그래프 그리세요. 음, 좋아. 이렇게 된다. <coughs> 아, 이제 뭐 한다? 반대쪽도 그린다. 봐봐. 분수함수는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그려져요. 근데 <coughs> 얘가 합이 팔인 애가 여기에서밖에 없어서 교점은 일 사분면에서밖에 안 생겨. <coughs> 아이고. 일일 때 마이너스 십오, 십일 대 일 점 오, 오일 대 삼, 삼일 대 오, 오일 대 삼, 십일 대 일 점 오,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자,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생긴다. 자, 이 그래프가 바로 뭐다? 엑스, 와이는 십오 그래프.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y는 x분의 십오. 유리함수 그래프예요. 유리함수 그래프라고 하기도 하고 분수함수 그래프라고도 하고요. 그치? 응. 그래서 그때 좌표 봐봐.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냥 풀을 거야. 응, 정수 좌표가 나오는 것만 쭉 모아놨어. 자, x가 뭐예요? 삼일 대 오, 오일 때 삼. 음, 요렇게. 자, 정수 좌표 잘 보이나요? 좋아요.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삼 번. 삼 번은 좀 조그맣게 그려도 된다. 자, 더해서 이. 합이 이야. 어떻게 하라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이인 그래프 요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뭐다? 합이 이가 나오는 점들의 모임이다. 여기에 있는 애 어떤 애든 잡아서 두 개 더 해봐. 아이고, 그래프 잘못 그렸네요. 음. 기울기 점이 여기가 좀 헷갈리네요. 음. 어떤 점이든 두 점을 잡아 더해보세요. 어떤 점을 잡아도 합은 이가 나와. 기울기가 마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잊지 마세요. 직선은 어떤 특징이 있다? 합이 일정한 값들의 모임이다. 음. 합이 일정한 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야. 곱이 일정한 건 뭐다? 분수함수. 분수함수. 좋아요. 음. 맞나? 쭉 그려보세요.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팔이래. 마이너스 팔이면 어떻게 생겨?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 생기네요. 자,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팔, 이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사, 사일 때 이, 팔일 때 일, 연결. 분수함수는 어떻게 그린다? 포물선으로. 자, 사일 때 이, 팔일 때 마 일, 이일 때 사, 일일 때 마이너스 팔, 음, 연결. 교점 정수로 잘 보여요? 음, 교점 정수로 잘 보이네. 음, 정수로 잘 보이면 요 점의 좌표가 바로 뭐다? 이 연립방정식의 해. 됐어요? 음. 그러면 x가 뭐야? 마이너스 이, y 사. 요 점의 좌표 x 사, y 마이너스 이. 맞아요? 음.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네가 바로 뭐예요? 어, 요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자, 연립방정식의 해란 뭐다? 연립방정식의 해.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예요? 두 그래프, 일 번식, 이 번식, 일 번 그래프, 이 번 그래프, 두 그래프의 뭐예요? 교점. 교점의 엑스와이 좌표가 연립방정식의 해예요. 알겠어요? 자, 이번에는 다 안 그릴게요. 음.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이번에는 뭐다? 육 번 그래프. 육 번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삼. 엑스 이 차 y.